잠깐만, 여기서 만약에 도박할 수 있겠다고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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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조금만 다녀오겠지? 아, 도박치로 하면 저런 거 뜨나요?
금수이, 금수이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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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 가시나?
잠깐만. 뭐 저런 거 하나요?
이놈 가시나가? 응?
얘네들이 하는 거 아니야?
금수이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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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 가시나가? 손, 이는 손도 안 주는 가시나, 이거 손,
다 깨지가 있네.
손, 그럼 손, 손, 이거 어떤 가시나?
머리 다 깨놨네.
아, 그래서 폐가망신한 집이
손도 안 줘.
아, 내
이게 올라가면
금순아, 손,
자살을
손, 가시나, 손, 손, 손. 에이, 이놈 손아, 이놈 수구리, 수구리, 수구리. 그 수구리는 되는데 왜 손이 안 돼?
올라가기가 너무 싫어.
응? 뭐, 이놈 가시나. 어이구, 어이구, 수구리. 이거 못된 가시나. 이거, 우리 못된 가시나.
동굴에서나 볼 수 있는 공용.